일단은 은는이가 은는이가 주어죠. 선출했었다 동사죠. 주어 동사 치겠습니다. 선출했다 방금 동, 방금 본 동사 we elected. 그 다음에 회장이 먼저 나와야 됩니까? 그가 먼저 나와야 됩니까? 당연히 를이라는 목적어가 나왔으니까 him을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회장을 써주시면 되죠. 이거 너무 꿀 아닙니까? 아, 이보다 쉬운 게 어딨어. 우리는 주어 쳐주시고 선출했었다 동사 쳐주시고 를 쳐주시고 회장 쳐주시고, 아니 이렇게 쉽게 쓸 수 있는데 도대체 영어 문장 쓰는 게 뭐가 어렵다는 겁니까? 나는 내 담임 선생님이 아주 친절하다는 걸 알게 됐다. 이렇게 되는데요. 길어 보이나요? 어려워 보이나요? 글쎄요. 이러, 여러분 일단 나는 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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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는이가 주어, 알게 됐다 동사, 주어 동사부터 치시라니까요. 그러면 I found입니다. Found? Found는 A를 B로 생각하다입니다. A를 B로 생각하다. 근데 이 A를 우리가 목적어라고 이 B를 목적격 보어라고 합니다. 그래서 목적어를 목적격 보어라고 생각하다. 괜찮죠? 그러면 think로 하면 안 됩니까? 아, 당연히 think도 되죠. 근데 think는 너무 식상하니까 제가 found로 준비했고요. 근데 나는 어, 생각하는데 담임 선생님이 아주 친절하다. 여러분, 아주 친절하다가 나와야 돼요? 아니면 담임이 먼저 나와야 돼요? 당연히 목적어니 목적어인 담임이 먼저 나와야죠. 그래서 my homeroom teacher, 그 다음에 very kind, 마지막에 목적격 보어가 나오는 거죠. 자, 최종 분석해드리면 found 나오시고요. my homeroom teacher 목적어 나오시고요. very kind 목적격 보어 나오시면 끝입니다. 어, 소름 돋게 쉽습니다. 자, 그 다음.